서울 외곽의 조용한 주택가, 붉은 벽돌로 지어진 오래된 2층 집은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 집에는 세 사람이 함께 살고 있었다. 남편과의 사이가 소원해진 언니 수진, 그녀의 남편 정구, 그리고 막 대학을 졸업하고 갈 곳을 잃은 여동생 지아. 부모님을 일찍 여인 두 자매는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아왔다. 수진은 엄마처럼 지아를 감쌌고 지아는 그런 언니를 마음 깊이 따랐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수진은 점점 웃음을 잃었고 무언가에 지친 듯 무표정한 얼굴로 하루하루를 버텨냈다. 그 곁에서 정우 또한 말이 없어졌고 지아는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어딘가 차갑고 무겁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다. 정구는 40이 넘은 남자였다. 날카롭지도 부드럽지도 않은 중립적인 인상을 가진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지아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처음엔 그저 언니의 남편이었고 집안의 가장일 뿐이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 시선이 갔다. 지아는 아침마다 주방에서 조용히 커피를 내리는 그의 옆모습을 바라보게 되었고 퇴근 후 넥타이를 느슨하게 푸는 순간마다 묘한 설렘을 느꼈다. 그것은 절대 느껴서는 안 되는 감정이었다. 하지만 감정은 이성보다 더 조용히, 더 은밀하게 마음속에 스며들었다. 어느 날 지아는 심한 감기에 걸려 하루 종일 방 안에 누워 있었다. 언니는 출근했고 집에는 정우만 남아 있었다. 열로 어지러운 상태에서 문이 살짝 열렸고 정구가 조심스럽게 죽 한 그릇을 들고 들어왔다. 언니가 부탁했어요. 지아는 힘없이 물었다. 아니야. 아프다길래 그냥 내가 한 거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 그 안에 어떤 특별한 감정은 없었지만 오히려 그 무심함이 지아의 가슴을 아리게 했다. 그날 밤 지아는 혼자 생각에 잠겼다. 자신이 왜 정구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할 수 없으면서도 거부할 수 없었다. 며칠 후 지아는 늦은 밤 잠이 오지 않아 거실로 나왔다. 불은 꺼져 있었지만 소파 끝에서 은은한 조명이 새어나왔다. 정구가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평소처럼 묵묵하게. 하지만 어쩐지 그날따라 더 쓸쓸해 보였다. 못 주무세요? 지아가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 정우는 고개만 살짝 끄덕이며 옆자리를 가리켰다. 그 한 동작에 지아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앉았다. 아무 말 없이 앉아있던 둘 사이에는 고요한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그 침묵은 결코 어색하지 않았다. 오히려 오래 기다린 누군가의 온기를 느끼는 듯했다. 그날 이후 지아는 밤이 오면 이상하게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다. 정구와 마주칠 그 짧은 순간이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다. 물론 그녀는 알고 있었다. 그 감정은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것이고 꺼내서는 안 되는 비밀이었다. 하지만 감정이란 금기일수록 더 깊이 스며드는 법이었다. 지아는 더 이상 단순한 동거인이 아니었다. 그녀의 시선은 정구를 따라 움직였고 그의 하루가 자신의 감정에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그녀는 알았다. 이 마음은 위험하다는 걸. 하지만 동시에 자신이 그 위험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도 부정할 수. 그날 이후 지아는 자신도 모르게 정구를 기다리게 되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부엌에 있는 그의 뒷모습을 찾았고 저녁이면 퇴근한 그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에 조용히 귀를 기울였다. 작은 관심이었고 작은 관찰이었지만 마음은 점점 깊은 물속으로 가라앉는 듯했다. 수지는 여전히 바빴다. 회사 일에 치이고 지친 얼굴로 귀가한 후에도 정우와는 거의 말을 섞지 않았다. 둘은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치 서로의 존재를 의식하지 않는 듯 무심했다. 지아는 그 틈 속에서 혼자 괴로웠다. 언니를 속이는 듯한 죄책감과 멈출 수 없는 감정 사이에서 매일을 견뎌야 했다. 어느 날 비가 내리던 늦은 오후, 지아는 우산을 들고 정류장까지 나간 뒤 문득 발걸음을 멈췄다. 어쩐지 오늘은 집에 돌아가고 싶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혼자 걷고 싶었다. 그렇게 무작정 발길이 닿는 대로 걸어가던 중 익숙한 실루엣이 눈에 들어왔다. 정우였다. 그는 우비도 없이 서점 앞에 서 있었다. 젖은 셔츠 위로 비가 흐르고 있었고 손에는 작은 책 한 권이 들려 있었다. 지아는 잠시 망설이다가 다가갔다. 감기 걸리겠어요? 정우는 놀란 듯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는 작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지아 씨도 여기까지 왜? 그냥 답답해서요. 그 말에 정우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둘 사이에 말없이 흐르는 그 비의 기운. 그리고 그 순간 아주 조용히, 아주 작게 정구가 말했다. 나도 그래? 가끔 많이 답답해. 지아의 가슴이 뛸 듯 두근거렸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입 밖으로 꺼냈다. 그리고 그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다. 그날 밤 둘은 함께 걸어 집으로 돌아왔다. 비는 점점 그쳤고 도심의 불빛 사이로 두 사람의 그림자가 나란히 길게 드리워졌다. 말이 많지 않았지만 그 고요함 속엔 묘한 교감이 흐르고 있었다. 지아는 조심스럽게 정우의 손끝을 바라보았다. 아주 잠깐 그 손을 잡고 싶다는 생각이 스쳤다. 하지만 그녀는 끝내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며칠이 지나고 수지는 야근이 잦아졌다. 집에는 지아와 정우둘만 있는 날이 많아졌다. 그러던 어느 저녁, 지아가 늦게까지 책을 읽고 있을 때였다. 정구가 조용히 거실에 나왔다. 잠 안 와요? 지아가 먼저 말을 건넸다. 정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요즘 좀 그렇네요. 머릿속이 복잡해서. 지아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무슨 일 있어요? 정우는 한참 동안 말을 아끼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가끔은 이 집이 너무 조용해요. 사람 소리도 웃음소리도 없이 그냥 시간이 흘러가는 게 무서울 때가 있어요. 지아는 가슴이 저릿했다. 그가 얼마나 외로운지, 그 침묵 속에 얼마나 많은 감정을 묻고 살아왔는지 느껴졌다. 그리고 그 외로움이 그녀의 마음과 닿아 있었다. 그 순간 정구가 그녀를 바라보았다. 눈빛이 흔들렸다. 지아도 마찬가지였다. 둘 사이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다. 하지만 그건 분명히 넘어서는 안 될 선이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시선을 돌렸다. 그날 밤 지아는 쉽게 잠들지 못했다. 창밖으로 달빛이 스며들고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다. 그녀는 베개를 끌어안고 중얼거렸다. 이건 안 되는 감정이야. 절대. 그러면서도 그녀의 마음 한켠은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하지만 왜 이렇게 며칠 후 수지는 회사 워크숍으로 이틀 동안 지방에 머물게 되었다. 지아는 혼자 집을 지킬 생각에 이상하게 가슴이 불안했다. 아니, 불안이라기보다 설렘이었다. 자신이 이런 감정을 품고 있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웠지만 멈출 수는 없었다. 그날 저녁, 지아는 정구와 단둘이 식사를 했다. 조용한 식탁, 접시 부딪히는 소리 외엔 아무 말도 없었다. 그러다 전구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말을 꺼냈다. 지아 씨. 네, 요즘 나 많이 이상하죠? 그의 말에 지아는 고개를 숙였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날 비 오는 날, 우리가 함께 걷던 그 시간 이후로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정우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그게 당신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피할 수 없게 됐어요. 이 감정. 지아는 가슴이 쿵 내려앉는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이상하게도 슬픔보다 먼저 따뜻함이었다. 저도요, 오빠. 처음으로 그를 그렇게 불렀다. 정우 씨가 아닌 오빠라고. 그 짧은 호칭 하나에 담긴 모든 감정이 두 사람 사이의 공기를 바꿨다. 그날 밤 두 사람은 거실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말없이, 조용히, 하지만 가까운 거리만큼 감정은 깊어졌다. 지아가 조심스레 말했다. 이게 잘못된 건 알지만 저는요, 오빠 앞에선 자꾸 약해져요. 정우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말했다. 나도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멈춰야 할까요? 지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만약 언니가 없었다면. 정구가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눈빛 속엔 수많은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망설임, 유혹, 후보행, 그리고 확신. 순간 정우는 그녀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두 사람의 손끝이 닿는 순간 오래 눌러왔던 감정이 터져나올 듯했다. 하지만 그때 문이 열렸다. 다녀왔어. 수진이었다. 예정보다 하루 일찍 돌아온 것이었다. 전구와 지아는 얼어붙은 듯 자리를 떴고 수진은 이상한 낌새를 느끼며 말했다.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그냥 이야기 좀 하다가. 지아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다. 하지만 손끝은 아직도 정우의 온기를 기억하고 있었다. 그날 밤 지아는 혼자 방 안에서 눈물을 흘렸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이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렸음을 알았다. 그리고 그 선을 넘은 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며칠이 지나고 수지는 지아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정우 오빠, 요즘 무슨 일 있어 보여?
혹시 너랑 뭔가. 지아는 놀라 입을 막았다. 수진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너 오빠 좋아하니? 지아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부정하지도 못한 채 눈을 피했다. 그 순간 수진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믿는 가족이 제일 무서운 거야. 그 말을 끝으로 수진은 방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며칠 뒤 정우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다. 아무 말도 없이. 지아는 그 후 수진과 거의 말을 섞지 않았다. 두 사람 사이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벽이 생겼고 아무것도 없던 시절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알았다. 그리고 몇 달 뒤 지아는 다른 도시로 이사를 갔다. 이사하는 날 문 앞에 조용히 놓여있던 봉투 하나, 정우의 필체였다. 그날 손을 잡았던 순간 나도 당신을 잊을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내가 지켜야 했던 건 당신보다 더 오래된 것이었어요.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내가 아닌 사람과라도. 그 편지를 읽고 난 지아는 오랜 시간 창밖을 바라보며 울었다. 그 사랑은 시작되지도 않았지만 끝났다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에.